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KiiBOOM에서 출시된 게이밍 키보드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CNC 알루미늄 및 아크릴 케이스의 한손 조작 29키의 게이밍 키보드 제품으로 8000Hz의 polling rate와 0.01mm 정밀도를 지원하고 snap key, 동적 keystroke를 지원하는 전체 키 hot swap을 지원하고 염료승화 keycap을 탑재한 남향형 RGB 효과도 즐길 수 있는 게이밍 키보드 제품인 KiiBOOM Cybrix29 게이밍 키보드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품 구매 시 핑크, 실버, 블랙 컬러 선택이 가능하고 제품의 스위치는 KiiBOOM Dusklize 스위치 제품입니다. KiiBOOM Cybrix29 게이밍 키보드 제품은 총 29키에 3개의 knob를 탑재한 한손 조작용 게이밍 키보드 제품입니다. 이는 KiiBOOM Cybrix29 드라이브를 통해서 knob와 키 remapping, 매크로 설정, 프로필 변경, RGB 설정 조정 등 다양한 설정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CNC 알루미늄과 아크릴 케이스의 제품으로 0.42kg의 가벼운 휴대성과 뛰어난 내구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게이밍 키보드라기보다는 게이밍 패드에 가까운 제품으로 게임에 특화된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일반 1000Hz 키보드보다 8배 빠른 입력 속도를 제공하는 8000Hz의 polling rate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FPS 게임 또는 MOBA 게임의 찰나의 순간에 승패를 좌우하는 온라인 게임 플레이를 위한 입력 지연을 0에 가깝게 줄여주고 홀 효과 magnetic 스위치와 결합해서 0.01mm의 정확도의 조절이 가능한 작동점과 rapid trigger mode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이는 제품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한 KiiBOOM Cybrix29 드라이버를 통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뿐 아니라 가장 최근에 누른 키를 우선으로 함으로써 게임의 움직임을 시기적절하게 실행하도록 보장하는 snap key 설정과 하나의 키에 최대 4가지 동작을 프로그램해서 활성화 또는 해제 방식에 따라서 작동시키거나 탭 또는 hold 중 하나를 선택해서 두 가지 기능을 원활하게 작동시키는 동적 keystroke DKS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전체 키 hot swap을 지원하고 남향형 RGB 효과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KiiBOOM Cybrix29 제품은 총 29키에 3개의 knob를 탑재한 한손 조작용 게이밍 키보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타건감을 간단히 언급하자면 홀 효과가 있는 마그네틱 스위치에 작동점 30g, 바닥압 55g의 가벼운 키감이 인상적인 제품이었고 0.42kg의 가벼운 CNC 알루미늄과 아크릴 케이스로 안정적인 타건감을 제공해주는 무난한 타건감의 제품이었습니다. 그에 홀 효과가 있는 마그네틱 스위치를 탑재한 제품으로 게이밍에 특화된 8000Hz의 polling rate를 지원할 뿐 아니라 작동점과 left trigger 모드 지원, SOCD, DKS 키 설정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게임 패드라고 호칭해도 될 만한 게이밍 키보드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제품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게임 패드처럼 서브로 사용하면서 KiiBOOM Cybrix29 드라이버를 통해서 게임에 특화된 다양한 설정으로 게임 패드로 사용도 매우 우수한 제품이지만 개인적으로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의 단축키를 설정해서 영상 편집 tool로 사용해도 매우 우수한 기능의 제품으로 윈도우와 맥에서 호환성이 뛰어난 제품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유저마다 다양한 설정으로 활용성이 우수한 특징이 인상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0.42kg의 가볍고 컴팩트함으로 인해서 휴대성 또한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키별 RGB 효과뿐 아니라 바닥면과 사이드의 RGB 효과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RGB 효과 또한 뛰어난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CNC 알루미늄의 한손 조작 29키의 마그네틱 스위치로 작동점 left trigger 모드를 지원하고 8000Hz의 polling rate와 SOCD, DKS를 지원하는 게이밍 키보드 제품인 KiiBOOM Cybrix29 게이밍 키보드 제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